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시편 112편 1절에서 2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을 읽을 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함이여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112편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격려하시고 믿음을 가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을 가지고 세상이 뭐라고 말을 해도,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말을 해도, 세상이 어떻게 요동을 쳐도 말씀 붙잡고 흔들리지 말고 믿음으로 걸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아름다운교회 성도들은 앞으로도 세상이 많이 변하고 우리를 흔들게 되는 여러 일들이 수없이 일어날지라도 말씀을 굳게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끝까지 신앙의 길을 잘 걸어가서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선포의 말씀, 이 말씀이 여러분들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인생의 행복을 누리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현재는 아직까지 어둡고, 지금 현재는 힘들고, 지금 현재는 헤쳐나갈 일들이 수없이 많을지라도 절대로 좌절하거나 믿음의 길을 소홀히 하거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온 그대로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일평생을 굳건하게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모습은 하나님의 계명을, 말씀을, 율법을 크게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가치관보다도, 세상의 어떤 말보다도 비교할 수 없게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으로부터 크게 즐거워하면서, 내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반기면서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그리하게 되면 시편 112편 본문 말씀에 나와져 있는 그 말씀이 나의 당대와 우리 자녀들의, 우리 후손들의 그 앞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볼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셨고, 여러분들이 그런 복을 여러분들의 생애에 누리는 사람 되고, 여러분들 후손이 그런 복을 누리는 그런 사람들이 되는 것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행복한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약 성경에는 새해가 적어도 두 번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새해가 이스라엘에는 세 번을 지키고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양력으로 지키는, 전 세계적으로 지키는 새해, 그걸 지키고 있고, 두 번째의 새해는 아주 특별합니다. 새해가 되게 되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키러 모였습니다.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이고, 그리고 새해가 되면 그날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전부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날에는 나팔을 불었습니다. 양의 뿔로 만든 나팔, 양각 나팔을 크게 불었습니다. 그러면서 새해가 되었음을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나팔을 불었기 때문에 그날을 나팔절이라고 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설날은 나팔절입니다. 나팔절이 우리 한국의 설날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 나팔절의 다른 이름이 기억의 날입니다. 기억하는 날, 기억의 날. 그날은 기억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기억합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우리의 사명은 무엇인가? 하는 것을 기억하는 날이 그들의 설날이었습니다.
그들은 뿔나팔을 불면서 첫 번째로 믿음을 기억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사랑하는 자식을 나에게 드려라 하는 감당 못할 시험을 주셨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나에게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해할 수 없는 명령까지도 믿었습니다. 이 점이 중요하죠. 우리들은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말씀만 믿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팔절은 그 이상으로 가자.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자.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이 나팔절입니다. 설날이 되게 되면, 그들이 나팔절이 되게 되면 그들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그 믿음의 분량이 아니라 이해할 수 없는 그 믿음의 분량을 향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가자. 아브라함의 믿음, 우리 조상의 믿음을 생각하자. 그렇게 하면서 나팔을 붑니다. 하나님께서 이삭 대신에 모리아 산에서, 지금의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그 산에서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셨습니다. 숫양의 뿔이 수풀에 걸려서 오가지도 못하게 하셨고, 이삭 대신에 하나님께서 숫양을, 수풀에 뿔이 걸려있는 그 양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받으셨습니다. 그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새해가 되게 되면, 설날이 되게 되면 나팔을 불면서 하나님께 온 가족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생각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사셨다.
그러니까 우리는 조상의 믿음을 물려받은 사람이다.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 조상 아브라함처럼 이제 또다시금 하나님께서 주어지는 이 한 해, 이 한 해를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만 믿지 말고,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만 믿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그 말씀까지도 믿자. 우리도 우리 조상처럼 그런 믿음 가지고 살아가자. 다짐하는 기억의 날이 나팔절이었습니다. 우리들은 설날이 되게 되면 우리들은 모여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나이가 들어가니까 힘든 일도 많지만 좋은 일도 많습니다. 어릴 때에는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른의 뜻대로 해야 됩니다. 내가 무언가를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고 주장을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어른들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집에서는 내가 아직까지 어리기 때문에 믿지 않는 부모님을 따라서 설날인데도 예배도 드리지도 못하고 그렇게 사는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이 신앙인으로서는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가장 중요한 명절에는, 명절의 중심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중심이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어가고 그리 되니까 참 좋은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우리 자녀들이 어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연로하신 부모님께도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뭐가 가장 소중한지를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었기 때문에 참 좋습니다. 그리고 부모님과 같이 명절에 있지 않을 경우에 만약에 우리 가족들끼리만 모여있는 경우라면 더할 나위 없이 더 좋습니다. 명절을 명절답게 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명절의 가장 중심이 무엇입니까? 구약 성경의 나팔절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듯이 그날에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리면서 기억을 하고 결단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명절의 중심이기 때문에 예배가 중심입니다. 그리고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을 기억을 합니다. 우리의 조상들을 기억합니다. 첫 번째로는 아브라함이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니까, 구약 성경에 나오는 다윗이 믿음의 조상이니까, 모세가 여호수아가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니까 그 조상들의 믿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나팔절이요, 우리의 설날입니다. 두 번째로 무슨 얘기를 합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들의 믿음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정을 예배를 인도하는 아버지의 입장이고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의 입장이라면 이제는 더 나아가서 현실적으로 우리 가정의 믿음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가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그것은 믿음의 역사입니다. 우리 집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믿음의 이야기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집안의 믿음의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른이 된다는 것은 대단히 좋은 것입니다. 누구 눈치 보지 않아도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것을 마음껏 이야기할 수 있고, 명절은 참으로 이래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성경적인 명절을 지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어른이 된다는 것은 정말 좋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은 부모님이 그렇게 하게 되면 명절에는 순종을 할 것입니다. 명절이 얼마나 좋습니까? 멀리 나가 있던, 떨어져 있던 자녀들이 집으로 돌아오는 날입니다. 그날은 대체적으로 집으로 돌아옵니다. 가족이 모입니다. 그런 모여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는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나팔절을 그 자리에서 지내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지난 날들을 돌아보게 되면 어떤 가정은 벌써 믿음의 대를 이어서 내려오는 가정이 있습니다. 아버지 때의 믿음, 할아버지 할머니 때의 믿음, 그 이상의 조상들의 믿음을 이야기할 수 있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그 가족들은 나팔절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야기하듯이 우리 조상들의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또 내 당대부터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사람이 있다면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쓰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내 삶의 고백으로서의 믿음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나팔절입니다. 그러므로 나팔절에는, 우리의 설날에는 두 가지가 이야기되어집니다. 하나는 성경 속에 나오는 조상들의 이야기, 조상들의 믿음의 이야기. 두 번째로는 현재 우리 가정의 믿음의 이야기. 이것을 이야기하는 날이 우리의 나팔절이고 우리의 설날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난 이후에 예배 현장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분명한 의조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시편 112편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가정에 살아가는 우리 가정의 가장 중심이 뭐냐? 그 중심이 바로 믿음이다. 그리고 우리 가정의 가장 믿음의 그 중심이 뭐냐? 시편 112편 말씀에 의하면 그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경외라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자기 생각이 더 앞섰다면 아브라함은 모리아산으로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 이것은 정말로 이삭을 바치라는 것이 아니라 아마 무슨 하나님의 다른 뜻이 있었을 것이다 하고 다른 방법으로 해석을 하고 막 그랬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섬깁니다. 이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가벼워서는 안 됩니다. 신앙생활이 내 스스로가 어떤 것을 내 마음대로 생각하는 그런 것으로 신앙생활이 가벼워서는 안 됩니다. 바꿀 수 없는 것은 바꿀 수 없는 겁니다. 순종해야 되는 것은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입니다. 모든 것을 우리 생각대로 우리가 이해하는 대로만 해버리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날이 되어지게 되면 우리들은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인가? 세상의 어떤 사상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으로 나에게 영향력이 있는 기준인가? 하고 자신에게 물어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나의 삶은 어떤 것을 중심으로 살아갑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실질적인 내 삶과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이것을 돌아보고 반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 애굽에서 그들을 구원해 내실 때 얼마든지 세상 상식으로 생각하면 얼마든지 블레셋 땅을 거쳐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실 수 있었지만, 일주일이면 갈 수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일부러 일부러 그때 당시에 가나안으로 가던 도로가 세 개가 있었는데 그 모든 도로 중에 어느 하나도 선택하지 아니하시고 길이 없는 곳으로 하나님은 마침내 인도하시고, 그리고는 그렇게 인도하신 목적이 드러난 것이 시내산이고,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했던 그 본래 목적을 이루셨는데 그 첫 번째가 하나님 말씀이에요.
율법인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성막이었습니다. 안식일과 관련되어진 성막. 이 두 가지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절대적인 삶의 기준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살아가면서 나 자신의 인생관의 중심은 뭔가? 내가 살아가는 삶의 기준은 뭔가? 그것을 돌아보는 날이 나팔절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는 날이 나팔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해 오셨습니다. 증거가 없는 것도 아니요, 간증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그것을 기억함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이 시간에 생각을 해보십시오. 한번 기억을 해보십시오. 말씀 속에 나와 있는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 걸어갔던 그 인생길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두 번째로, 여러분들의 믿음이 믿음의 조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그분들이 걸어갔던 그 믿음의 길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어떻게 사셨는지. 그리고 세 번째로, 여러분들 자기 자신의 삶을 기억해 보십시오. 내가 오늘 어떻게 이 자리에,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 자리에 있게 되었는지 여러분들 자기 자신의 삶을 기억을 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나누십시오. 여러분들의 후손들이, 여러분들의 가족들이 들으면서, 계속적으로 들으면서, 반복적으로 들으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아, 우리 가정의 중심은 무엇이구나, 우리 가문의 중심은 무엇이구나 하는 것을 물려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자손들이 그 믿음을 물려받게 되면 112편의 복된 말씀이 여러분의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집에 돌아가셔서 112편을 마지막까지 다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복에 대한 소망을 가지는 여러분들 가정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설날이 결단이 있는 나팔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